소녀들은 케이크 장식 챌린지에 참여할 거예요. 각 참가자들에게 바퀴를 돌리게 할 거예요. 와, 브리트니가 운이 좋은 것 같네요. 그녀는 아이스크림으로 케이크를 장식할 거예요. 이제 볼까요? 이건 매운 고추네요. 이럴 수가. 어떻게 이걸로 장식을 해야 할까요? 그래도 한번 해볼까요? 앤은 계속해서 칠리 페퍼로 케이크를 장식하고 있어요.
Oh, come on.
어머, 이건 굉장해. 음, 이런 거대한 아이스크림 탑이 있으면 하늘의 새도 세울 수 있겠어요. 브리트니는 아이스크림으로 장식을 하기 시작했어요. 너무 맛있어 보이네요. 좋아, 앤, 케이크에 집중해요.
What?
자, 이건 끝났고요. 다음 아이스크림을 얹을 거예요. 이렇게 예쁠 수가. 자, 이제 앤은 고추가 들어간 케이크를 계속해서 만들고 있어요. 브리트니가 거대한 아이스크림 탑을 만들었어요. 좋아, 앤, 케이크에 집중해.
Let's go!
그동안 내 것을 먹어볼게. 음, 너무 맛있어. 아이스크림 한 입, 케이크 한 입. 완벽해. 먹어볼래? 이건 아니지. 전부 내 거야. 와서 너의 케이크를 먹어봐. 휴, 됐어. 상상해봐. 고추가 들어간 케이크라니. 음, 나쁘지 않을지도. 괜찮은데? 이런! 너무 매워. 난 못 먹겠어. 우리의 규칙이 있잖아. 넌 처벌받을 거야. 자, 볼까? 타바스코 소스? 이럴 순 없어. 하지만 앤의 케이크는 너무 매워요. 이제 점점 매워질 거예요. 불쌍한 앤, 저걸 어떻게 먹겠어요? 맛있게 먹어. 가능할까요? 이런, 난 할 수 있을 거야. 이럴 수가. 케이크가 불에 타고 있어요. 뭐 그래도 먹겠죠? 힘내, 앤. 할 수 있어. 속도를 늦추지 말고. 이럴 수가. 브리트니는 앤의 능력을 과소평가한 것 같아요. 만세! 그녀가 해냈어요. 날아가는 게 낫겠어요. 안 돼! 내가 널 잡고 있어. 어, 안 돼! 내 케이크가! 누가 의사에게 연락 좀 해주세요. 아니야, 소방관이 낫겠어요.
네, 구급차가 필요해요. 앤, 브리트니, 괜찮아? 자, 브리트니의 케이크도 망가졌고,
Oops. Sorry.
음, 그래도 조금 남아있네요. 알다시피 없는 것보단 낫겠어요. 소녀들은 두 번째 도전을 준비하네요. 바퀴를 돌려 브리트니, 힘내. 이건 와사비네요. 전혀 달지도 않고 케이크 장식엔 적합하지도 않아 보여요. 아마 브리트니가 우리를 설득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제 너의 차례야, 앤. 행운이 함께하길 바래. 어, 이건 행운이에요. 한 번에 두 가지 행운이 있네요. 초콜릿바와 누텔라. 너가 시작해.
Okay.
먼저 누텔라를 먹어볼게.
Yummy.
음, 너무 달콤해. 앤이 무언가 꾸미고 있는 것 같은데요. 뭐? 지을 건가 봐요. 어떻게 생각해, 앤? 이제 모든 게 분명해진 것 같아요. 앤은 누텔라와 캔디바를 사용해 꿈에 그리던 케이크를 만들 거예요. 저렇게 맛있게. 자, 완벽해졌어요. 누텔라도 넣고 이제 초콜릿이 골고루 발리게 롤러를 사용할 거예요.
Okay.
잘했어요. 이제 줄자로 측정하고 음, 몇 개를 얹고 좋았어.
Okay.
브리트니는 앤의 케이크를 쳐다보는 것 같아요.
Uh.
우와, 너무 많은데요?
Hmm.
와사비 케이크는 흥미롭긴 하지만 아, 뭔가 빠졌어요. 브리트니에게 좋은 생각이 있나 봐요. 좋았어요.
Hmm.
앤, 뭐하고 있어? 넌 이제 먹어야 하는데. 와사비를 먹었네요.
Oh my god.
직장에서 더욱 조심해야 해요. 특히 점심시간에는.
Oops.
음, 앤 함부로 다루면 안 돼? 휴, 이게 뭐야? 브리트니, 이제 먹어볼 시간이야.
Okay.
이럴 수가. 너무 끔찍해. 당연히 끔찍할 것 같아요. 그리고 누구도 나눠주고 싶지 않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맛있을 수가? 브리트니 케이크 대신 더 맛있는 것을 상상하면 돼요. 예를 들면 앤의 케이크. 친구들은 거의 다 먹었나 봐요.
휴, 이건 너무 끔찍해. 어서 무언가 맛있는 걸 먹어야 해. 미안, 앤. 앤이 그대로 놔두지 않을 것 같아요.
Oops.
준비해, 브리트니. 이건 벌칙 룰렛이야. 이번엔 무엇이 있을까? 이런 날달걀? 끔찍해. 하지만 더 나쁠 수도 있어. 브리트니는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려야 해요.
Oh no!
정말 얼굴에 맞아버렸네요. 하지만 앤은 더 많은 걸 원하는가 봐요. 이제 브리트니는 머리에 날달걀이 가득해졌어요. 와사비 케이크 이후에 이건 너무하잖아요. 우리는 세 번째 테스트에 도달했어요. 이번엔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한번 알아볼까요? 앤은 신사탕이 나왔어요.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이제 너의 차례야, 브리트니. 너가 운이 있기를 바래. 뭐? 고양이 사료? 농담이지. 애완동물에게는 좋을지 모르지만 사람에게는 아닌 것 같네요. 왜 안 열리지? 어서! 그리고 앤은 그런 문제가 없어요. 조심해요, 브리트니. 넌 주요 재료가 없을지도 몰라요. 이럴 수가. 앤의 사탕을 보세요. 매우 예뻐요. 고양이 사료보다 냄새가 좋아.
Alright.
먹어보고 싶은데? 음, 이게 뭐지? 너무 셔. 근데 너무 맛있어. 난 먹어보고 싶지 않아. 냄새가 너무 심해. 자, 앤. 사탕으로 케이크를 장식할 시간이에요. 우와, 이 밝은 색을 봐요. 아마 엄청 맛있을 거예요. 굉장해.
Awesome!
앤, 이제 먹어볼 수 있어요.
Mm, yeah.
음, 브리트니, 넌 너의 케이크 있잖아. 브리트니, 음식에 대해 미안해하지 마세요. 모든 것은 버려야 해요.
Oh my god.
좋았어. 이 산더미 같은 고양이 사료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한편 앤은 케이크를 즐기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대로라면 아무것도 남지 않게 될 거예요. 너도 먹기 시작해야 해, 브리트니. 너무 맛이 없어. 야옹아, 어떻게 여기까지 왔니? 먹어보고 싶어? 잘했어. 아주 똑똑해. 괜찮은 계획인데, 브리트니. 하지만 이건 허용되지 않아요. 앤이 신사탕에 빠져있는 것 같으니 조심해요. 휴, 앤이 브리트니의 새 친구에게 맞서는 것 같네요. 미안하지만 이건 그녀를 위한 거예요.
Oh my god.
이렇게 맛있을 수가. 신사탕이 자꾸 머리를 통해 들어와. 이건 내 기회야. 어서 고양이에게 이걸 먹여야 해. 하나, 둘, 셋. 자, 이제 괜찮아졌지? 애니, 브리트니가 반칙을 저지른 걸 알아차린 것 같아요. 벌칙 룰렛이에요. 멋진 브리트니, 무엇이 기다리고 있는지 알아볼까요? 어, 안 돼. 제발 이것만은. 끔찍한 벌칙이네요. 케이크를 얼굴에 묻히다니. 속상해하지 마, 브리트니. 고양이가 대신 먹어주었잖아. 그치?
우와, 맛있는 과일이 아주 많아. 정말 예쁘다. 여러분 집중하세요. 첫 번째 과제는 하트 모양의 젤리 케이크를 만드는 거야. 우와, 멋지네. 알겠어요, 셰프. 먼저는 파인애플 가지고, 왜냐하면 파인애플을 너무 좋아하니까. 그리고 귀여운 하트 모양으로 자르는 거야. 으아! 이 파인애플이 말을 잘 듣지 않아. 잘려라. 피터, 파인애플이 문제가 아니야. 네가 칼을 잘못 잡고 있어. 이렇게 쥐어야지. 오, 고마워, 제인. 드디어 나도 잘라지고 있어. 이건 정말 멋지네. 이것 봐. 내가 얼마나 잘 자르는지. 그리고 동시에 내가 먹을 수도 있어. 와우, 맛있네. 피터, 중요한 것은 속도가 아니야. 조심히 해야지. 그래도 난 다 됐어. 다 다음은 뭐지? 좋은 질문이야. 오렌지를 가지고 이건 파인애플 가지고 잘 어울리겠지? 뭐라고? 오렌지? 나도 오렌지가 있어. 가자, 친구야. 이것 봐. 내가 얼마나 힘이 센지. 이건 그냥 끝내줘. 이것이 어울린다고 생각해? 지금 우리가 확인해보자. 네가 오라. 엄청나네. 피터가 오렌지를 하는 동안 난 다음 과일을 자르고 있어야지. 파란 사과로 할 거야. 사과면 사과. 이것도 또한 먹어봐야지. 케이크에 집어넣기 전에 말이야. 아주 좋아. 음, 맛있네. 피터, 너 뭐 하는 거야? 어, 내가 정신없이 다 먹었어. 좋아. 그래도 배는 불러. 케이크를 젤리로 만들기 위해서는 젤라틴을 넣어줘야지. 오호호, 너무 시고 맛없어. 이걸 먹을 수 있는 거야? 좋아. 제인이 집어넣었으면 나도 넣어야지. 다만 젤라틴을 물에 녹이는 걸 잊으면 안 돼. 그렇게 할게. 피터를 따라잡기 위해서 거품기를 사용해야지. 만세, 젤라틴이 다 녹았어. 과일을 부어주면 돼. 냉장고에 집어넣으러 가자. 내가 먼저 문을 잡아줄까? 고마워, 피터. 넌 진짜 젠틀맨이야. 이제 조금 기다리기만 하면 돼. 젤리가 굳는 동안. 아, 난 로봇이야. 뇌가 없는 로봇. 이건 정말 멋진 게임이네. 오, 시간이 됐어. 우리 케이크 이제 준비된 것 같아. 어떻게 되는지 알고 싶어 참을 수가 없어. 나도. 오, 이런, 정말 예쁘다. 틀 덕분에 완벽한 하트 모양이 됐어. 케이크 정말 예쁘게 됐네. 거기 셰프처럼 말이야. 넌 어때?
너 정말 영리하다. 차라리 여길 봐. 어, 무슨 일이지? 왜 케이크 굳지 않았을까? 하하하. 젤라틴을 제대로 녹이지 않은 것 같은데? 괜찮아. 휘핑크림을 그냥 뿌려주기만 하면 멋지게 될 거야. 뭐? 도움이 안 될 거야. 휘핑크림을 아주 조금만 올려줘야 해. 식탁 위에 딸기가 아주 많아. 내 케이크를 딸기와 블루베리를 이용해서 꾸며줄 거야. 이것들이 과일들과 조합을 잘 이루고 케이크의 모양을 더 좋게 해주지. 화려하게. 딸기라고 했어? 수박도 딸기야. 이것도 내 케이크의 중앙에 서 있는 거야. 짜잔. 어때? 다 됐어요, 셰프. 너희가 뭘 만들었는지 어디 보자. 오, 이 케이크는 원본과 똑같아. 제인, 아주 잘했는데? 잘 만들었어. 내가 이걸 먹어봐도 괜찮을까? 오, 아주 훌륭해. 평가는 간단해. 이건 정말 최고야. 셰프? 어? 제인 칭찬은 서두르지 마세요. 아직 내 케이크를 보지 않았잖아요. 어떤가요? 이건 뭐야? 정말 끔찍하네. 좋아, 네 케이크도 먹어볼게. 오, 이건 전혀 맛이 없어. 엄마야. 오, 정말 미안하게 됐어. 내가 케이크를 너무 많이 먹은 것 같네. 와, 새로운 과제도 아주 재미있는 것 같아. 멋지다. 어서 시작하고 싶어서 참을 수가 없는데? 새로운 과제는 유니콘 모양의 케이크야. 시작해, 친구들. 좋았어. 난 이걸 이용할 거야. 음, 날개 하나 더 있어서 다행이야. 젤리로 만든 층이 정말 멋져. 반죽으로 만든 것이 아니라 하하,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지 봐. 대단해. 짜잔. 반죽으로 만든 층도 아주 맛있어. 난 이것도 젤리와 함께 여기에 추가할 거야. 아주 좋은 생각 같아. 이건 정말 예쁘네. 제인이 또 나보다 앞서 있어. 층을 섞는다고? 아주 좋은 생각이야. 제인은 어떻게 이걸 생각해냈지? 유니콘 케이크는 무지개 색이어야 해. 모든 색을 내가 알아서 다행이야. 에이, 대단해. 야, 이리 줘. 내가 원했던 거야. 내가 먼저 집었잖아. 안 돼. 이런. 조각으로 찢어졌어. 이건 너무 적어. 하지만 괜찮아. 다 모으면 돼. 바닥에 떨어진 걸. 오, 깃털을 여긴 필요 없어. 아, 맛있는 걸 찾았어. 멋진데? 크림으로 덮으면 어쨌든 아무것도 못 볼 거야. 됐어. 이것 봐, 제인. 바닥에 있는 음식은 케이크에 넣으면 안 돼. 더럽잖아. 마지막 층 없이도 할 수 있어. 바로 크림으로 발라야지. 오, 나도 크림을 좋아하지. 달콤하고 맛있어. 음. 내가 이걸 먹어보고 싶지 않아서 아쉬워. 제인, 넌 많은 걸 잃을 거야. 음, 좋았어. 이 크림은 내 케이크에 아주 적당해. 이리 와, 친구들. 내 케이크 위에 더 편하게 자리 잡으라고. 여기가 네 자리야. 모든 면에 크림을 골고루 발라줘야 해. 에, 골고루 발라지지 않았지만 괜찮아. 오, 제인 주네. 자, 어떤 뿔을 고를지 볼까? 어, 알겠어. 황금색 뿔로 하자. 이제 눈과 귀를 붙여주기만 하면 돼.
맞아, 이것 봐. 하하하. 정말 예쁜 뿔이야. 난 하나만 고르지 않을 거야. 이걸 모두 꽂을 거라고. 이렇게 하면 더 예쁘고 화려해. 뭐야? 제인은 케이크 크림 쿠키로 꾸미고 있는 거야? 나도 하고 싶어. 파란색으로 더 많이 붙여야지. 나도 파란색 쿠키를 많이 붙일 거야. 제인, 보라고. 오, 토핑가루도 잊지 마, 피터. 정말 귀엽다. 놀라워. 고마워, 제인. 넌 언제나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 셰프, 보세요. 난 벌써 끝났다고요. 이번에는 뭘 생각해냈는지 보여주세요. 오, 피터, 네 케이크는 이번에도 조심스럽지 않아. 넌 서두르면 안 돼. 이번에도 제인의 작품이 내 눈을 기쁘게 하네. 잘했어. 네가 아주 잘했단다. 아주 잘 발랐어. 넌 정말 재능이 좋구나, 제인. 기꺼이 네 케이크를 먹어볼게. 아주 맛있어. 자, 계속해보자. 셰프, 나에게 뭐라고 말해줄래요? 정말 멋지죠? 아, 그래, 피터, 좋아. 네 케이크를 이리 줘봐. 오, 너무 역겨워. 이건 바닥에서 가져온 음식이니? 미안해. 케이크는 너무 형편없어. 제인이 이겼어. 축하해. 잘 배워, 얘야. 만세. 정말 열심히 했어. 케이크를 만드는 건 정말 멋져.